김성대는 이영호에게 완벽한 심리전을 겁니다.
오우.
보여줬었기 때문에 자, 저글링 다수.
오. 네,
예.
네.
들었어요.
어, 근데 파이브맨 오기 전에
네, 우선 끌어먹고 빠집니까? 파이어 지금 나왔고.
네, 파이어뱃이 딱 등장했기 때문에 생각보다 지금은 저글링이 또 많았었거든요.
네.
이런 정도 생산을 하고 난 이후에 Queen's Nest 올려놓고 러커가 지금은 등장을 했거든요.
네.
근데 테란은 어쨌든 상대의 본진 쪽 빌드를 보면 아, 이거 stop lurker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에 섣불리 멀찌감치 나가지는 못해요.
것이거든요.
네.
자, 지금 팔 분인데
그래 입구에는 lurker 세 개 버티고 있습니다.
네, 거기에 swarm이
오.
수 있는 거고, 이미 또 초반부터 상대방의 소화기 때문에 기분이 굉장히 나쁜 상황이에요.
네.
네.
그렇죠. 이것도 지금 dropship을 쓰기 위해서 그냥 정면 쪽에서 swarm을 한번 불러냈다고 지금은 예, 봐도 될 것 같아요.
네. 저 지금 네.
아, 막
저 위로 와.
완전히 이거는 예측을 좀 벗어난 드랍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사실 드랍은 이 공격의 반대 방향으로 올 걸로 생각이 돼서 그쪽에다 scourge 배치를 많이 하거든요.
네. 네.
근데 병력이 마침 있었어요.
예, 러커 두.
그렇죠.